다음에 이제 다윗. 다윗은 염소 새끼들과 놀듯 사자들과 놀고 양들 가운데 어린 양과 놀듯 곰과 <laughs> 놀았다. 그가 아직 소년이었을 때 거인을 죽여 백성의 수치를 씻어주지 않았더냐. 그는 손을 쳐들어 돌팔매로 골리앗의 교만을 꺾었다. 집회서 47장 3절에서 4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음. 다윗은 이사이의 여덟 번째 아들, 막내 아들입니다. 막내 아들로 태어났어요. 목동으로 양을 치고 있었는데 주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사울이 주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자 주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그를 괴롭힐 때 다윗이 비파를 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사이가 아들 일곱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사이에게 이들 가운데는 주님께서 뽑으신 이가 없소 하였다. 사무엘이 이사이에게 아들들이 다 모인 겁니까? 하고 묻자 이사이는 막내가 아직 남아있지만 지금 양을 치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무엘이 이사이에게 말하였다. 사람을 보내 데려오시오. 그가 여기 올 때까지 우리는 식탁에 앉을 수가 없소. 그래서 이사이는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왔다. 그는 볼이 불그레하고 눈매가 아름다운 잘생긴 아이였다. 10대예요, 10대. <laughs> 주님께서 바로 이 아이다. 일어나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사무엘은 기름이 담긴 뿔을 들고 형들 가운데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다윗에게 들이닥쳐 그날부터 줄곧 그에게 머물렀다. 주님의 영, 성령이 다윗에게 들이닥쳐서 그날부터 줄곧 그에게 머물러서 다윗을 힘있게 지혜롭게 해 주시죠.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고 주님께서 보내신 악령이 그를 괴롭혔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사무엘이 기름을 부었을 때 내렸던 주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대죄를 지으면 은총을 상실하죠.
그거랑 같아요. 그리고 주님께서 보내신 악령이 그를 괴롭혔다. 주님께서 보내셨다기보다는 하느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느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나도 하느님 말씀 안 듣고 떠났는데 그러고 마귀가 <laughs> 너랑 나랑 같은 부류야 그러고 온 거죠.
하느님께서 보내신 영이 사울에게 내릴 때마다 다윗은 비파를 손에 들고 탔다. 그러면 악령이 물러가고 사울은 회복되어 편안해졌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면 악령이 물러갈 수 있다 하는 걸 보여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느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은 악령을 물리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노래는 두 번 기도하는 거죠. 곡으로도 기도하고 가사로도 기도하고. 그래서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김. 하느님을 믿는 다윗이 필리스티아인 진영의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하자 사울의 아들 요나탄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했습니다. 필리스티아인들은 전쟁을 일으키려고 군대를 소집하여 유다의 소코에 집결시켰다. 사울도 이스라엘을 집결시켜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 필리스티아인들에게 맞서 전열을 가다듬었다. 필리스티아인들 진영에서 골리앗이라는 갓 출신 투사가 하나 나섰다. 이스라엘의 모든 군사들은 그 사람을 보자 너무나 무서워 도망을 쳤다. 등치도 크고 힘이 있은 게 보니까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도망친 거죠. 다윗은 사울에게 아무도 저자 때문에 상심해서는 안 됩니다. 임금님의 종인 제가 나가서 저 필리스티아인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다윗이 계속 말하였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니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저를 빼내주신 주님께서 저 필리스티아 사람의 손에서도 저를 빼내주실 것입니다. 그제야 사울은 다윗에게 허락하였다. 그러면 가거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빈다. 근데 다윗은 이때 벌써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주님이 함께 하셨죠. 그래서 이제 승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자기의 막대기를 <laughs> 손에 들고 개울가에서 매끄러운 돌멩이 5개를 골라서 메고 있던 양치기 가방 주머니에 넣은 다음 손에 무릿매 끈을 들고 그 필리스티아 사람에게 다가갔다.
이 돌려가지고서 탁 놓으면은 돌이 날아가죠. 그래서 무릿매 끈. 그래서 여기서 매끄러운 돌 5개, 또 무릿매 끈, 이것은 묵주기도 5단을 생각하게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필리스티아 사람에게 이렇게 맞대꾸하였다. 너는 칼과 표창과 창을 들고 나왔지만 나는 네가 모욕한 이스라엘 전열의 하느님이신 만군의 주님 이름으로 나왔다. 만군의 주님이라는 것은 하늘의 모든 군대들의 주님을 가리킵니다. 모든 군대들의 주님 이름으로 나왔다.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로 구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도 여기 모인 온 무리가 이제 알게 하겠다. 전쟁은 주님께 달린 것이다. 그분께서 너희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소년하고 <laughs> 골리앗하고 비교가 안 되죠. <laughs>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죽이고 나자 돌을 탁 던져가지고서 머리에 맞아가지고 이제 쓰러졌죠. 그래서 가서 칼을 빼가지고 죽입니다. 죽이고 돌아오자 아브네르가 그를 사울 앞에 데려갔다. 그의 손에는 필리스티아 사람의 머리가 들려 있었다. 이렇게 해서 승리를 했는데 그 다음에 요나탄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하여 그와 계약을 맺었다. 그래서 왕자인 요나탄과 다윗이 친구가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 찾아 나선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죽이지 않고 살려줍니다. 그리고 사울과 요나탄이 죽은 후 울며 단식을 합니다. 다윗이 부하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인 나의 주군에게 손을 대는 그런 짓을 용납하지 않으신다. 어쨌든 그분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가 아니시냐. 다윗은 이런 말로 부하들을 꾸짖으며 사울을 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다윗은 아비사이를 데리고 밤을 타서 군대가 있는 곳으로 다가갔다. 그때 사울은 진지 안에서 머리맡 땅바닥에 창을 꽂아놓고 잠들어 있었다. 아브네르와 그의 군사들도 사울을 둘러싸고 잠들어 있었다.
아비사이가 다윗에게 말하였다. 하느님께서 오늘 원수를 장군님 손에 넘기셨으니 이 창으로 그를 단번에 땅에 박아놓겠습니다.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아비사이를 타일렀다. 그분을 해쳐서는 안 된다. 누가 감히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손을 대고도 벌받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제 살려줍니다. 두 번, 한 번은 동굴에서, 한 번은 잠을 야외에서 야영을 할 때 이렇게 두 번 죽일 기회가 있는데 살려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필리스티아인들과 싸우다가 다윗이 아니라 사울과 요나탄이 죽습니다. 그 죽음에 대한 보고를 듣고,
그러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었다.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하였다. 그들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탄 그리고 주님의 백성과 이스라엘 집안이 칼에 맞아 쓰러진 것을 애도하고 울며 저녁 때까지 단식하였다.
그래서 진정한 슬픔을 나타냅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이 죽었을 때 고소하다 잘됐다 그러지 않고 슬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임금이 됨. 사울이 죽은 후 다윗은 필리스티아 지역에서 헤브론으로 옮겨와 유다의 임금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죽은 후 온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온 산성이 있는 예루살렘을 점령하여 수도로 삼았습니다. 다윗은 함께 있던 부하들도 저마다 가족을 데리고 올라가게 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헤브론의 여러 성읍에 자리 잡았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와 거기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유다 집안의 임금으로 세웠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의 임금이 된 거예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사울의 아들이 이스보셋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헤브론으로 임금을 찾아가자 다윗 임금은 헤브론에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 그들과 계약을 맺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웠다. 다윗은 30살에 임금이 되어 40해 동안 다스렸다.
그러니까 70에 죽었다. 이 얘기가 되겠죠. 70까지 사는 거예요. 그는 헤브론에서 7해 6달 동안 유다를 다스린 다음 예루살렘에서 33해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다윗은 시온산성을 점령하였다. 그곳이 바로 다윗성이다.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 지역이 시온산성, 다윗성입니다. 다윗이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을 받음. 하느님이 좋아서 주님 앞에서 춤을 춘 다윗은 나탄 예언자를 통하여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나와 다윗의 왕좌가 영원할 것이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지금 춤추고 있는 다윗. 다윗은 아마포 에봇을 입고 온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서 춤을 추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집안은 함성을 올리고 나팔을 불며 주님의 궤를 모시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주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한 다윗에게 나탄 예언자를 통해서 하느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날수가 다 차서 조상들과 함께 잠들게 될 때 네 몸에서 나와 네 뒤를 이을 후손을 내가 일으켜 세우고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그는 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짓고, 이것은 이제 솔로몬이 집을 지은 거죠. 나는 그 나라의 왕좌를 영원히 튼튼하게 할 것이다.
영원히 튼튼하게 하려면 하느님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느님이신 분이 오셔야 돼요. 여기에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너의 지방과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굳건해지고 네 왕좌가 영원히 튼튼하게 될 것이다. 영원히 튼튼하게 되려면 영원한 분이 왕좌를 차지해야 튼튼하게 되는 거죠. 사람은 일정한 수명 후에는 죽기 때문에 영원히 튼튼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의 실수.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아내로 삼는 죄를 지어 다윗 집안의 칼부림이 계속되는 벌을 받습니다. 또한 다윗 하느님을 믿지 못하고 인구조사를 하는 실수를 저질러 7만 명이 흑사병으로 죽는 재앙을 당합니다. 성경에 보면 너는 히타이트 사람 우리아를 칼로 쳐 죽이고 그의 아내를 네 아내로 삼았다. 너는 그를 암몬 자손의 칼로 죽였다. 그러므로 이제 네 집안에서는 칼부림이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 다윗이 밤에 옥상에서 이렇게 보니까 목욕을 하는 여인을 보고 흑심이 생겨서 그 여인을 데려다가 정을 통하고 아기를 임신하니까 이제 그 우리아가 집에 가서 아내와 자서 그 아이가 생긴 것처럼 꾸미려고 했는데 <laughs> 우리아가 전장에서 와가지고 집에 가서 자지 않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모압 사람들과 싸우는데 결국 암몬 사람들과 싸우는데 거기에서 죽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칼로 그를 죽이고 난 다음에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그 후에 이제 나탄 예언자를 통해서 하느님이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아를 칼로 쳐 죽이고 그의 아내를 내 아내로 삼았다. 그러므로 이제 네 집안에서는 칼부림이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때 다윗이 나탄에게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소 하고 고백하였다.
그러니까 이런 죄에 대한 지적을 받았을 때 뉘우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성경에 보면 이제 다윗이 자기 죄를 참회하는 시편이 나오죠.
하느님, 당신 자애에 따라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에 따라 저의 죄악을 지워주소서. 저의 죄악을 제가 알고 있으며 저의 잘못이 늘 제 앞에 있습니다.
다윗과 사울이 다른 점이 있어요. 사울은 죄를 지적받았을 때 인정하고 뉘우쳐야 되는데 변명했어요. 변명하고 뉘우치질 않았어요. 근데 다윗은 죄를 지적받았을 때 뉘우치는 거예요. 잘못을 고백하며 용서를 청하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인고조사를 한 다음 양심의 가책을 느껴 주님께 말씀드렸다. 제가 이런 짓으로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당신 종의 죄악을 없애주십시오. 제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을 저질렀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하느님께 의지하는 게 아니라 인구에 의지해가지고 모든 걸 하려고 하니까 하느님께 의지하며 살아야 할 그 왕으로서의 그런 것을 어긴 거죠. 그래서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가드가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알렸다. 임금님 나라에 7해 동안 기근이 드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임금님을 뒤쫓는 적들을 피하여 석 달 동안 도망다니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임금님 나라에 사흘 동안 흑사병이 퍼지는 것이 좋습니까? 저를 보내신 분께 무엇이라고 화답해야 할지 지금 잘 생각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다윗이 가드에게 말하였다. 괴롭기 그지없구려. 그러나 주님의 자비는 크시니 사람 손에 당하는 것보다 주님 손에 당하는 것이 낫겠소. 그리하여 주님께서 그날 아침부터 정해진 날까지 이스라엘의 흑사병을 내리시니 단에서 브에르세바까지 백성 가운데 7만 명이 죽었다.
사람에게 의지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는데 오히려 사람이 죽게 되는 그런 재앙을 받는 것이죠.